1번 먼저 육수를 내야 해. 멸치 5마리, 다시마 두세 조각. 코인 육수로 대체해도 괜찮아. 이 정도? 대여섯 마리 들어간 것 같습니다. 2번 이때 차돌박이를 넣고 육수를 우려내면 더 깊은 맛을 낼 수 있대요. 차돌박이를 넣습니다. 3번 육수가 우러나오는 동안 대파, 양파, 애호박, 버섯, 두부를 한 입 크기로 깍둑 썰어놔야 된대요.
가위로 하신다고요?
네, 왜냐면 칼이 무서우니까. 깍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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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깍둑. 어떡해? 저 너무 무서워. 됐다. 자, 깍둑. 양파, 버섯, 버섯! Oh my god, 깍둑. 요거 두부는 엽떡 단무지 버리듯이. 자, 요것도 깍둑. 깍둑. 이제 육수가 끓으면 된장을 아주 크게 한 숟가락 넣으면 되는데 된장마다 맛이 다르니까 조금씩 넣고 입맛에 맞게 추가하면 돼. 이 정도? 근데 색깔이 왜 이러지? 그죠? 좀 되게 베이지? <laughs> 아니, 벽돌 레드가 나와야 되는데. 5번 이제 다진 마늘을 넣는데 엄마는 특별히 마늘을 많이 넣었어. 한 숟가락 정도 듬뿍 크게 넣었대요. 크게 한 숟가락. 자, 고춧가루도 한 숟갈 넣어주면 칼칼하니 좋대요. 네. 컬러, 컬러, 컬러. <laughs> 야채가 들어가니까 좀 찌개 같습니다. 7번 중불로 팔팔 끓이다 약불로 줄여 뭉근하게 끓이면 끝이래요. 벽돌 레드가 구현이 됐습니다.